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일주일에 꼭 하나씩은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 하겠다고 저 나름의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수업 관련된 영상이나 다른 제가 책을 소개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계획한 것이 있긴 한데, 일단은 꾸준히 올리려면 제가 이제 블로그에 그런 글을 꾸준히 올리듯이 저의 일상적인 이야기부터 이렇게 편하게 올리면 좋겠다 해서 오늘 하루 제가 이렇게 보낸 이야기를 이렇게 사진과 영상을 모아서 그냥 꾸며봤고요. 지금 이 영상은 블로그에 있는 모멘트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일단 영상을 만든 후에 제가 블로앱에서 음성을 입히고 있는데요. 오늘 하루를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 아침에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책을 좀 읽다가 또 졸려서 자다가 점심은 이제 시댁에 가서, 저희 집이 시댁하고 되게 가까워서 어머님이 이제 고생한다고 요즘 외식도 정말 2월 이후로 저는 식당에서 밥을 먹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아직 좀 조심스러워서. 그래서 이제 갈비찜 해놨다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점심은 시댁 가서 갈비찜 먹고 애가 이제 할머니 집에서 좀 놀고 있는 동안 저는 오랜만에 또 공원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가까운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하고 런데이라는 앱이 있는데 그 앱에서 이렇게 이제 안내하는 대로 30분 정도 걷다가 뛰는 걸 반복하고 왔고요. 스타벅스에 가서 저한테 있는 쿠폰을 이용해서 아포가토도 먹고 이제 케이크도 먹고 그렇게 하고 왔고, 집에 와서는 그리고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을 했는데 스트레칭을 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잠 올 때 잘 수 있고 이런 것도 오늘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캘리그래피 연습도 하고, 그다음 아까 산책하고 돌아오는 길에 가게에서 오랜만에 이제 네일 아트 하는 거랑 페디큐어 하는 그 세트를 사가지고 왔는데, 조금 전에 이제 제가 혼자서 손에 발에 붙이고 이제 이렇게 영상 편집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루가 다 지났네요.
그래서 요즘은 학교에서 이렇게 많이 힘들고 지치다 보니까 주말에는 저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쉼 있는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스트 스마일, 많이 웃으시기 바랍니다.